대륙언니의 하루 5분 중국어 HSK 4급 오늘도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작문 문제 가지고 왔어요. 한번 보실게요. 자, 작문 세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 이 세 문제를 3분 동안 푸시고 저와 함께 풀어보실게요. 잠시 멈춤 해주세요. 네, 푸셨죠? 저와 함께 풀어볼게요. 대부분 이제 HSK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좀 작문을 어려워하거든요. 작문을 어려워하는데 어떠세요? 작문이 어려운지 안 어려운지 저는 좀 알고 싶네요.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我们可以从这里判断出答案. 이게 뭐냐면 나는 여기에서부터 정답을 유추할 수 있다, 판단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여기에서는 我们可以 여기에서는 동사가 뭐예요? 판단, 出 판단할 수 있다, 뭐 도출해낼 수 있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 동사 앞에 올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어요? 부사, 조동사, 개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可以는 조동사고 从은 从这里는 개사잖아요. 할 수 있다. 여기에서부터 답안을 유추해낼 수 있다. 이거를 꼭 아셔야 돼요. 동사 앞에는, 술어 앞에는 부사, 조동사, 개사 이렇게 순서대로 올 수가 있다. 그래서 我们可以从这里判断出答案 이렇게 된다. 자, 2번 他肯定不同意他的意见. 그는 분명히 不同意他的意见 그의 의견을 동의하지 않을 거다 이런 말이 되겠죠. 肯定은 부사이고 분명히 틀림없이 확실히 不同意不同意 동의하지 않을 거다. 他的意见 그의 의견을 동의하지 않을 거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 다음 3번. 3번은 피자문이에요. A, B, B는 A는 B에 의해서 뭐뭐를 당하다 이런 말이 되겠죠. 他被那个女孩拒绝了. 그는 그 여자애한테 거절을 당했다. 拒绝 거절하다, 사절하다 이런 말이 되겠죠. A, B, B는 A는 B에 의해서 뭐뭐를 당하다 이런 말이 되겠잖아요. 그러니까 그는 그 여자애한테 거절을 당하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저한테 모르는 것들은 질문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